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음, 요게 뭐냐면 원종 마리아 철화예요. 원종 마리아 철화. 요거는 어, 원통, 원통이고요. 보통 보면 이렇게 원통 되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지퍼, 다 지퍼로 많이 엮입니다. 지퍼로. 정말 아이들이 이렇게 생얼 자체도, 예, 생얼 자체도 기가 막히고요. 제가 요 아이를 번식을 하기 위해서 커팅을 했어요. 커팅을. 커팅을 해서 지금 뿌리 내렸고요. 실뿌리 싹 요렇게 나오니까 그대로 심으시면 안착을 하고, 제가 요 아이가 원종 마리아 철화 수량이 좀 커팅해서 여기 뿌리가 조금 늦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뿌리를, 예, 탄력을 받고 있었는데, 요 아이들, 자, 요렇게 보시면 원통으로 된 아이들도 있고요. 예, 요렇게 지퍼형으로 엮이는 된, 요게 가격이 원종 마리아 철화 팔만 원짜리입니다. 제가 판매할 때 팔만 원짜리였는데 커팅을 했기 때문에, 자, 제가 번식을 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가격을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네, 사이즈는 그냥 십오 센티미터 넘어요. 무조건 십오 센티미터 넘어요. 정말 물들면, 정말 물들면 환상적으로 드는 아이고요. 최대한 제가 원통으로 된 아이부터 골라서, 이것도 원통으로 될, 예, 요렇게 지퍼, 지퍼는 요렇게 딱 갈라져요. 요렇게. 예, 손톱 보세요. 손톱 싹 꼬부라들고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예. 자, 요 아이, 예, 이렇게 보면 손톱이, 예, 싹 꼬부라들면서, 예, 원통으로 되는 아이부터, 어, 먼저 들어오시는 순서대로 나갈 거예요. 원통으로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지퍼로 나가고, 당연히 처음 먼저 주문을 주시면 사이즈 큰 거부터 좋은 거부터 나가겠죠. 수량은 제가 한 오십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뿌리 살짝 나오는 아이들로 고르면, 네, 요렇게 해서 원종 마리아 철화 팔만 원짜리, 엑스폴란트나 요런 데 들어가 보면 막 십몇만 원씩 판매가 돼요. 근데 저희 쪽에 와서 좀 컸고, 제가 요거는 번식을 계속 하고 있고, 커팅해서 자구 따갖고 또 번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팔만 원짜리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렇게 안 썼었어요, 명찰을. 그랬더니 어느 구독자님이 전화가 오셔서, 음, 요렇게 할인을 할 때는 원가를 적고 또 할인된 금액을 적으면 더 좋게 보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명찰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자, 원종 마리아철화 팔만 원짜리입니다. 팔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고요. 시중에 엑스플런트에 들어가면 십오만 원, 이 정도 크기면 한 십오만 원 정도 판매가 하고 있고요. 비싼 거는 또, 또 엄청 비싸더라고요. 요거 제가 오만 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원종 마리아 철화 오만 원입니다. 원통부터 나갈게요. 원통 싫으시면 원통 싫어요, 지퍼형으로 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면 제가 어, 원통으로 지금 엮이고 있지만 이게 차후에 다시 풀릴 수도 있고요. 지퍼형이 원통으로 변할 수 있을라나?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원통으로 된 아이들도 나중에 차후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원종 마리아 철화 팔만 원짜리 오만 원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에둘리스 목대. 요거는 수량 한 열 개 정도 있고요. 이렇게 머리수가 많아요. 제가, 제가 오늘 이번에 중고 화분에다가 저희 집에 있는 화분에다 딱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세 개. 비렌스 하세이, 또 마디바 이렇게 심어봤어요. 제가 어제 영상에 보면 그 갱미, 저희 키핑동 언니 중에 갱미 언니 있죠. 마디바 제가 이만 오천 원에 요거보다 작은 거 정말 그때 당시에 가격이 요만했었어요. 그거를 판매를 했더니 엄청나게 이쁘게 키워놨더라고요. 자, 마디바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까지도 돼요. 예, 무조건 십칠 센티미터 이상으로 갈 거고요. 뭐 뒤에 살짝, 예, 뒤에 살짝 요렇게, 자, 보시면 뒤에 살짝 요렇게 새끼 달린 놈도 있고요. 새끼가 나오면 약간 아이가 좀 찌빠당해요. 원래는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예, 뒤에 꽁무니에 궁뎅이에 새끼 나오다 보니까, 예, 풀이 상당히 좋고요. 층수도 좋고요. 자, 마디바 이거 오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근데 자, 어느 농장 사장님이 싸게 주셔서 자, 삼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로 갈게요. 마디바, 예, 해서 짱짱하게 짱돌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비렌스 하세이, 두들레아 종류 중에 어떤 교배를 해서 한국에서 만드신 농장 사장님이 만드신 비렌스 하세이, 어, 에둘리스하고는 조금 틀리게, 틀리고요. 자, 비렌스 하세이 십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제가 칠만 원에 할인을 해드리고요. 자, 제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목대 기가 막히죠. 풍경화분, 김포에 계시는 우리 풍경화분 사장님이 만드신 화분, 비싼 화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좀 심어봤습니다. 요렇게 목 긴 화분 있으시면 심으시면 돼요.
예. 어, 요 입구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화분만 있으시면 이렇게 심으면 두들레아는 정말 예뻐지죠. 네, 요 아이도 한 열 개 정도의 수량 남아 있고요. 많이 구매를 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화분에 심으면 더 멋지다고 또 우리 구독자님 전화 오셨잖아요. 왜 그거를 그냥 파냐고 화분에 심어서 좀 이쁘게 해갖고 영상 찍으라고 <laughs> 혼났습니다. 그래서 자, 한번 심어봤습니다. 제가 비렌스 핫세이 십만 원짜리 칠만 원 가고요. 목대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둘리스. 에둘리스 머리가 몇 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여덟. 한 이십 도 이상 될 것 같아요. 자, 넉넉 잡고 이십오 도 이상인데 혹시나 또 한두 부족하시면 혼날까봐 예, 이십 도 이상으로 빼겠습니다. 한, 어, 열 개 정도 여유 있고요. 목대 보시면 이렇게 좋습니다. 예. 지금 요 아이들 이제 심어서 노지에 내놓으면 여름에, 여름에 이렇게 물 주면서 약간 상처예요. 어, 노지에 내놨던 아이들 상처고, 요 아이들은 속잎장에서 다 나오고 밑에 요 잎장들은 다 하엽으로 치죠. 자, 보시면 속잎장 나오고 있죠. 요 아이들 에둘리스 목대 기가 막히고요. 네, 이렇게 클라면 이게 몇 년 큰 아이예요. 몇 년, 몇 년 동안. 네. 정말 멋지고, 요 아이가 밖에 제가 이제 심어서 노지에 내놓을 건데요. 노지에 내놓으시면 전원주택이나 노지 마당이나 옥상에 키우시는 분들 구매하시면, 아니면 키핑하우스에 키우시는 분들 너무 좋죠. 네, 에둘리스 목대 있고요. 머리는 이십오 도 이상 나가고요. 어, 가격은 십오만 원인데 제가 칠만 원. 요것도 또 좀 혼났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 가끔, 어, 저한테 이래이래 했으면 좋겠어, 이래이래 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음, 어, 혼나가지고, 네. 에둘리스 목대 십오만 원에 판매하는 아이입니다. 어, 중국이나 한참 전에 엄청나게 비쌌던 아이죠. 근데 이제 에둘리스가 많이 번식이 하다 보니까 이제 작은 아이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은 네, 많지 않죠. 예, 자, 에둘리스 목대 있는 아이고요. 십오만 원짜리, 자, 칠만 원으로 할인을 해서 나가겠습니다. 목대 좋은 아이들 아마 저희가 오늘 택배, 저번 주 택배 보내드렸죠. 이 에둘리스 받아보신 분들 깜짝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예. 정말 멋진 아이로, 네, 오늘도 몇 개가 나가더라고요. 자, 에둘리스 목대 있는 아이 십오만 원짜리 칠만 원에 나가겠습니다. 리비두스, 제가 요렇게 앞전에 추석 때 오십 퍼센트 할인을 했잖아요. 근데 저희 조카가 재고 파악을 잘 못해서 조금 여유가 있네요. 그때 주문 들어오신 분들 저희가 다 재고수 부족합니다라고 했는데 좀 있어서 요거까지 제가 마무리 할인을 더 하겠습니다. 자, 리비두스고요. 리비두스. 네.
빨갛게 물드는 아이네요. 뒷장부터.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고요. 네, 요것도 또 혼났잖아요. 리비두스, 리비두스 이름이 예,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근데 오십 퍼센트 할인, 추석 때 제가 오십 퍼센트 할인했었죠. 만 이천 원입니다. 재고는 이, 사, 육, 팔, 십, 열한 개밖에 없네요. 열한 개. 열한 분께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름이 뭘까? 예, 퍼스트 리폼대. 자, 퍼스, 퍼스트리폼, 퍼스트리폼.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지금 제가 택배를 보내기 위해서 물을 안 줬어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받으시고 나셔서 물 한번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만 사천 원짜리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 다음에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 자, 물이 요렇게 들어요. 예, 요렇게. 예. 그리고 목도리를 이렇게 둘러요. 이게 아마 번식력이 좋은 것 같아요. 옆에 쫙 화분에 번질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자, 사이즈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색감이 이쁘네요. 군생, 자연군생이에요. 자, 슈가베이비 삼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요거는 수량이 이, 사, 육, 팔, 칠. 요 보이는 수량만 다예요. 요 보이는 수량만. 그 다음에 슈퍼스타. 예, 아따 빨간 아이. 저희 어제 키핑동에 매니아분들 다이 가니까 정말 이거 붉은 아이들이, 어, 키워놓으니까 붉은 계열이지만 얼굴이 각각 다 틀리더라고요. 자, 요거는 슈퍼스타 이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할인을 하겠습니다. 어, 수량이 이, 사, 육, 팔, 십, 열 개밖에 없네요. 열 개. 예, 근데 정말 빨갛게 화분갈이 해서 화분에, 어, 심어 놓으면 되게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드벨. 예, 레드벨. 주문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 수량 체크를 잘못해서, 자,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칠 센티미터고요. 수량은 이, 사, 여섯, 일곱 개 정도 남아있네요. 요 수량만큼만 할인하겠습니다. 레드벨 팔천 원짜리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테슬라. 테슬라 요렇게 안쪽에서부터 약간 변이식으로, 예, 아이고 요거 이쁘네. 요렇게 요렇게 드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자, 요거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하나당 이만 원이고요. 사만 원짜리인데, 자, 테슬라 사만 원짜리 이만 원으로 할인하겠습니다. 육 센티미터 나와요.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라우치 팔천 원짜리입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이 요렇게 하라고 해서 제가 오늘 해보는데, 예, 요거 잘 팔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라우치 팔천 원짜리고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고 머리수 많네요. 한 십 도 되겠네요. 자, 요 아이 사천 원에 나가겠습니다. 사천 원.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음, 어, 미엘라금, 미엘라금. 예, 미엘라금. 어, 어느 지방에서는 까르띠에 금으로 판매를 하고 있죠. 미엘라금 삼 두짜리고요. 커팅해서 제가 요거는 조금 몇 개만 빼고 판매를 할 건데요. 저도 번식을 좀 해야 돼서, 예, 미엘라금 이만 사천 원짜리. 자, 오늘 이만 원에 할인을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십 세, 아, 십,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머리수는 네, 삼 두, 삼 두 기준으로 나갈게요. 호피 같아 보이진 않아요. 호피 같아 보이진 않고, 네, 미엘라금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으로 할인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불꽃. 자, 불꽃같이 빨개진다 그래서 불꽃. 불꽃 사이즈 여섯 개 있네요. 여섯 개. 네, 요거 삼만 원짜리예요. 자, 요렇게 삼만 원짜리 만 오천 원으로 할인합니다. 불꽃 오십 퍼센트 할인이네요. 수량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여섯 개 있습니다. 여섯 개. 자, 그 다음에, 어, 흑장미. 자, 흑장미 십이 센티미터고요. 흑장미 얼큰이에요. 얼큰이. 만 이천 원짜리 육천 원 합니다. 육천 원. 네, 요것도 수량. 제가 여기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린 건 수량이 없어서. 예, 수량이 없어서 이, 사, 육. 네, 안녕하세요. 이, 사, 육, 팔, 여덟 개 있습니다. 여덟 개. 그 다음에 요거는 엘 히어로 군생. 엘 히어로 군생. 예. 정말 여기, 예, 보시면 싹 이쁘죠? 조카가 화분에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네요. 자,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엘 히어로도 한 열 개 정도, 어, 수량 되네요. 엘 히어로 군생 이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만 원으로 할인을 합니다. 네, 제가 우리 구독자님 말 잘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잘 된다고 해서. 네. 자, 그 다음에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철화도 있고요. 엘리자베스 군생도 있는데 철화는 뭐 몇 개, 요렇게 아이들 쪽에 요렇게 철화로 진행이 되네요. 자, 그냥 군생으로 갈게요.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엘리자베스 만 사천 원입니다. 근데 요거, 예, 할인합니다. 할인 칠천 원으로. 예, 칠천 원으로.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핑크 크리스탈. 세 개밖에 없네요. 세 개. 육천 원짜리예요. 육천 원짜리. 자, 삼천 원으로 할인하겠습니다. 핑크 크리스탈 육천 원짜리 삼천 원입니다. 세 개 한정이에요. 자, 요거는 메두사. 메두사. 자, 메두사 정말 이쁩니다. 예. 요 아이 만 원짜리예요. 사이즈 작은 걸로 재볼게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다섯 개밖에 없어요. 다섯 개. 메두사 만 원짜리 오천 원 나갑니다. 자, 포토시나. 포토시나 오천 원짜리예요.
이 아이 조금만 키우시고 화분갈이 하면 정말 자연군생 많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포토시나 오천 원짜리예요. 오천 원짜리 이천오백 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 그레이스 만 육천 원짜리예요. 자, 만 육천 원짜리 팔천 원으로 할인하겠습니다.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제가 요렇게 할인을 해드리는 거는 추석 때 제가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추석 이벤트로 해드리고 나서 남은 재고량입니다. 그래서 나쁜 아이 아니에요. 제가 물건을 골라올 때 다 좋은 아이들만 골라와서, 어, 우리 주문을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음, 이 재고 수량 파악을 못해서 다 저희가 품절됐다 그러고 안 받았는데 보니까 이렇게 또, 어, 주문하시고 입금 안 하신 분들도 있으시고요. 또 그래서 요렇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남은 수량만큼만 제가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프랭크 철화예요. 프랭크 철화. 자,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런 철화인데, 프랭크 철화인데, 자, 삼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어, 저희가 분갈이 했고요. 활착하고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휴밀리스. 휴밀리스 군생. 휴밀리스 금이에요. 옆에 보면 이렇게 자구 뽕뽕뽕. 이 지금 화분이 작아요. 도자기 화분에다가 제가 화분 판매했잖아요. 도자기 화분에다가 집에 있는 도자기 화분에다가 딱 해놓으시면 정말 자연군생 되고요. 요게 휴밀리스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휴밀리스 금, 어, 군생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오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으로 할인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종 마리아 제가 철화 금방 판매를 했잖아요. 요거는 원종 마리아 철화에서 풀린 자연군생이에요. 어, 한 오 두 이상 되고요. 네, 요 아이 자, 십만 원짜리 사만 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 머리수는 오 두 이상입니다. 오 두 이상. 수량 딱 하나, 둘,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세 개. 원종 마리아 군생입니다. 자, 요렇게 제가 오늘 요 아이들 올려드리고 잠깐만요. 자, 레드 다이아몬드 제가 추가로 더 가지고 왔습니다. 요게 또 그 아시죠? 큐알코드 나가고 또 돌 이름표 돌 하나 나가죠. 지금 아이고 먼지가 묻어가지고 정말 멋진. 저희 어제 키핑동에 올라가니까 또 요게 있더라고요. 우리 매니아분들이 엄청나게, 아유 정말 빨개지고 엄청나게 빨. 자, 요렇게 어, 노블다육에서 드리는 정품이라는 큐알코드 나가고요. 가격은 엑스플런트에 보면 레드 다이아몬드 한 삼십오만 원 판매하더라고요. 자, 저는 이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큐알코드 드리고요. 또 돌 하나 나갑니다. 돌 이름표 레드 다이아몬드 써져 있는 돌 나갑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프랭크 슈퍼클론. 예, 프랭크 슈퍼클론. 자, 볼게요. 사이즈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프랭크 슈퍼클론. 네, 정말 아, 붉은 애들 엄청 키워놓으면 이쁩니다. 네, 자, 요 아이 프랭크 슈퍼클론 오만 원짜리 사만 원에 일곱 개 있습니다. 일곱 개까지만 나가요. 네, 슈퍼클론 오만 원짜리 사만 원에 일곱 개 있습니다. 자, 라울. 예, 정말 이쁜 라울. 예, 보세요. 정말 이쁘죠? 예, 요 라울 육천 원입니다. 수량 많습니다. 제가 노지에, 어, 제가 조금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노지에 엄청나게 내놨습니다. 예뻐지라고. 자, 라울 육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뽀글이. 어, 안에 보면 머리가, 어, 오 두 정도 된, 된다고 해요. 오 두. 네, 요거 따셔서 판매하셔도, 예. 자, 정품 노블다육 정품 뽀글입니다. 윗면 커팅한 뽀글이. 자, 요거 큐알코드 하나 나가고요. 또 돌 이름표 하나 나갑니다. 요런 거. 자, 요렇게 하나 나가요. 예, 요렇게 나가고 요게 가격이 이십오만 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뽀글입니다. 아이들 얼굴이 다섯 개 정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어디 다섯 개요? 삼 두, 삼, 삼 두 이상이라고 해야 되겠네. 요거는 네 개네요. 네 개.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요건 또 다섯 개네. 예. 삼 두 이상 달렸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뽀글이. 자, 큐알코드 나갑니다. 정품이라는 뜻으로 노블다육에서 드리는 큐알코드, 그 다음에 돌 하나 나가지요. 예, 요렇게 이십, 뽀글이 이십오만 원입니다. 저희 조카가 싸부작 싸부작 심더니만 오, 노지에다 이렇게 내놨네요. 예, 여기 하리노사예요. 하리노사. 엄청 예쁘게 물이 들고 있네요. 예, 화이트 그린이도.
올가을에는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라울도 심어가지고 요렇게 요거 두 개, 두 개 합식으로 심어놨네요. 우리 조카가. 네, 두 개 합식으로 심어놨더니 요렇게 이쁘게 심어놨습니다. 네. 멀로가 제가 너무 바쁜 관계로 어, 노지에 오늘 저녁 늦게 좀 나왔거든요. 아유, 이쁘네요. 많이 이뻐졌네요. 차광을 좀 하고 있었는데 차광을 다 걷어줘야 되겠습니다. 내일은. 네. 올 가을에는 비가 많이 와서 아이들이 노지에 있는 게 물이 예쁘게 안 들어요. 비가 안 와야 아이들이 참 예쁘게 드는데. 네. 파키포리아를 제가 딱 대품을 심어서 노지에 내놨더니 물이 들기 시작을 하네요. 제가 요 아이 계속 물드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저는 이 파키포리아에 정말 매력을 느껴요. 보세요. 시푸른 딩딩한 아이를 내놨더니 꼭지점 찍고 시작하고 목대 보세요. 네. 제가 요거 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 요렇게 아이 좋은 아이 이십만 원 판매하는 아이를 십만 원에 판매하고 제가 이렇게 도자기 화분에다 다 심었습니다. 네. 뿌리 손질해서 싹 심어놨으니까 파키포리아 대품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세요. 이, 사, 육, 팔, 십, 한 열두 개, 열세 개 정도는 대품이 있네요. 네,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목대 보세요. 예, 엄청 좋죠. 저희 애기 아빠가 제가 조그만한 거를, 어, 사서 줬더니만 이렇게 예쁘게 키워놨는데 참 물듬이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아우, 예쁘죠? 네. 그 다음에 후레뉴. 아이고, 예, 후레뉴. 보슬비가 지금 안산은 보슬비가 보슬보슬 오고 있어요. 오늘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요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머리는 오 두 정도 나갑니다. 후레뉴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노지에 화분에다 심어서 노지에다가 키우시면 정말 롤로리하게 이쁘게 물드는 아이죠. 후레뉴. 아, 후레뉴. 네. 자, 보시면 요렇게. 네. 그 다음에 여기 라울이에요. 라울. 제가 지금 물들이려고 탁 내놨는데 맨날 비 맞아요. 네. 비가 맞아가지고. 네. 요렇게 다글다글 땡그라니 꼭지점 찍고, 네, 요래야 되는데 보세요. 아우, 이쁘죠? 라울. 네. 라울 육천 원입니다. 이제 서서히 노지에 내놨다가 비가 안 와야 되는데 이게 뭐 삼 일이 걸다 하고 비가 오니 이거 참말로. 네. 자, 라울 삼, 아, 육천 원입니다. 파키포리아 작은 거는 제가 조금 키워볼게요. 요런 아이들은 또 대품 만들어야 되니까 대품 한 열두 개 정도 있고요. 머리수는 뭐, 예, 어, 뽑아서 갑니다. 요거는 제가 화분에 심어 놓은 아이들이다 보니까 뽑아서 갈게요. 예, 파키포리아 한번 제가 대, 음, 그 뭐야 모둠에 모둠에다 넣었잖아요. 그런 아이들 한번 키워보시고 또 모둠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파키포리아를 한번 키워보세요. 한 열두 개 정도 수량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하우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너무 캄캄해서 불이 없어가지고 이쁜 모양을 못 보여드렸네요. 자, 요거 어, 음, 원종 마리아 철화 팔만 원짜리, 예, 팔만 원짜리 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수량은 한 오십 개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천, 어, 원통 원하시면 원통, 지퍼 이렇게 주시고요. 어, 뭐 다 원통을 원하실 것 같기는 한데 원통은 순서대로 들어오시는 분들 쪽으로 나가고요. 어, 차후에, 예, 어, 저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 제가 키핑동 올라가서 요 이뱅 갱미 언니가 주신 이뱅 요거 제가 그, 어, 댓글 고정란에 올려드렸는데 보시고 주소 주세요. 네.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희가 택배가 음, 모듬 세트 뭐 한두 개만 빼고는 거의 다 나갔습니다. 그리고 음, 문자 발송 해드렸으니까 저희가 오늘 내일 문자 보내, 저 택배 보내드릴 거고요. 그 화분은 저희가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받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좀만 기다려 주시면 빨리빨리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